그동안 지지부진하던 내포신도시 충남대 캠퍼스의 윤곽이 나왔습니다. 도청에서 투자 합의각서 체결이 있었는데요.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정선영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오덕성 충남대학교 총장과 양승조 충남도지사, 김석환 홍성군수는 23일 충남대 내포 캠퍼스 설립을 위한 투자 합의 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투자 합의 각서에는 충남대 내포 캠퍼스 입주에 필요한 부지 확보와 설립, 운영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상호 합의에 의해 내용을 변경할 수는 있으나 일방적으로 파기할 수는 없다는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충남대는 내포 신도시 대학 부지 내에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수 있는 바이오경제 산학융합 캠퍼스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생명과학, 해양수산, 수의축산, 바이오산업, 공공지역정책 등 5개 분야의 융복합 학과와 대학원이 운영됩니다. 또 2021년부터 10년 동안 연차적으로 지역연계연구소와 부속기관, 국제연수원 등을 설립합니다. 충남대는 이와 함께 교육부 사전협의와 학내 구성원 의견 수렴 등을 거쳐 내포 캠퍼스 설립에 필요한 절차를 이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예, 이제 첫 발을 뗀 셈인데 앞으로 캠퍼스 부지 문제는 어떻게 됩니까?
네, 충남대는 현재 대전 유성구 장대동에 보유하고 있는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가 이행되는 대로 내포 캠퍼스 부지를 취득하기로 했습니다. 장대동 토지는 대전 행복주택 부지로 지정돼 LH가 토지 감정평가 후 수용할 예정입니다. 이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 금액 범위 내에서 내포신도시와 세종시내 대학 부지를 동시에 교환 취득한다는 계획입니다. 내포신도시 내 취득 부지 면적은 약 6만 6천 제곱미터 규모로 예상됩니다. 충남도와 홍성군은 충남대 내포캠퍼스 설립에 필요한 행정적, 재정적 사항을 적극 지원하게 되는데요. 이번 합의에 대한 원활한 추진을 위해 담당 부서장급으로 실무회의를 구성해 매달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충남대 내포캠퍼스 설립 기본계획안 마련을 위해 정책연구팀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양승조 지사는 앞으로 부지 확보와 기본계획 수립, 법령 개정 등 풀어야 할 과제도 많지만 내포 신도시의 도약과 충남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또 다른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캠퍼스 설립이 완료되면 내포 첨단 산단 기업과 충남 서북부 국가기간 산업 등과 다양한 연구와 협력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예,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보도국 정선영 기자였습니다.